이천이십오 년 사월 말 총선을 불과 이 주 앞둔 필리핀 마닐라 선거관리위원회 앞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국인 탁 호이 라오가 현장에서 간첩 혐의로 체포된 것입니다. 그의 차량 뒷좌석에서는 반경 수킬로미터 내에 휴대폰을 해킹하고 통화를 엿듣는 고성능 감청 장비, 일명 IMSI 캐처가 맹렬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남의 나라 선거 심장부를 훔쳐보려던 이 대담한 스파이 행위, 과연 단순한 개인의 일탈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중국은 이미 필리핀에서 댓글 부대를 고용해 반중 정치인들을 무차별 공격했고, 호주 정계에는 무려 이백억 원의 자금을 살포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드러났습니다. 화교 사업가를 앞세워 처음엔 팬인 척 접근하고 거액의 후원금으로 서서히 길들여 결국 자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꼭두각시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그들이 전 세계를 잠식하는 소름 돋는 매수 공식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과연 안전합니까? 이미 지난 국정감사에서 우리 선거 시스템의 보안 취약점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필리핀 선관위가 뚫릴 뻔했는데 한국이라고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너무나 태평합니다. 우리 국민은 중국 땅에서 태극기만 펼쳐도 공안에 끌려가 조사를 받고 휴대폰 속 카톡과 사진까지 탈탈 털린 뒤 추방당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한복판에서는 어떻습니까? 중국 공안 복장을 입고 오성홍기를 흔들며 행진해도 지자체와 정치권은 이걸 문화교류라며 방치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 국민을 유린했던 군대의 복장을 하고 거리를 활보하는데도 말입니다. 이게 굴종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국내 외국인 범죄의 사십사 퍼센트가 중국인이라는 충격적인 통계 앞에서도 일부 정치권은 침묵합니다. 표가 무서워서입니까? 아니면 중국과의 보이지 않는 카르텔 때문입니까? 중국을 비판하면 극우로 몰아세우고 명백한 주권 침해에는 눈을 감는 행태. 도대체 당신들은 어느 나라 정치인입니까? 이제 가짜 평화와 거짓 우호의 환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안방에서조차 중국 눈치를 보는 비겁함을 걷어치우고 철저한 상호주의 원칙으로 무너진 국가 안보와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다시 세워야 할 때입니다.